지금 이제까지 나온 정황으로 보자고요. 그런데 이제 자유한국당 주장처럼 명백한 상하관계다. 아직까지 거기까지는 입증되지 않고 있어요. 왜냐하면 명백한 상하관계가 되려면은 예를 들어서 돈을 받고 움직이거나 다른 요인에 의해서 명령과 지시, 그 거기에 대한 그 순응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나야 되는데 홍보해 주세요, 처리하겠습니다 정도까지 그것만 가지고 명백한 상하관계라고 얘기하기에는 아직 좀 부족한데, 그렇다고 해서 민주당 주장처럼 이게 자발적인 그 지지자 그룹이다, 뭐 이른바 사생 팬이다, 이것도 아니에요. 이게 아닌 게 안희정 지사 소개시켜줬죠?
네.
그렇죠.
그중에 좀 밀접한 관계죠.
그다음에 인사 추천 받았는데 만약에 김경수 의원 주장처럼 이 드루킹 그룹도 여러 개 중에 그저 하나였다면 인사 추천 받았으면요, 그거 일일이 다 청와대에 토스합니까? 토스 안 합니다.
예.
못 합니다. 그 많은 자발적 지지자 그룹들의 인사 청탁을 어떻게 일일이 다 청와대에 토스합니까? 일반적인 자발적 지지자 그룹과의 관계하고는 좀 다른 특별한 관계다.
예.
그다음에 김경수 의원이 느릅나무, 이른바 산책 두 번이나 선수 가요.
예.
이런 정도라면은 이 둘 간의 관계는 매우 은밀한 관계다.
예.
네.
일주일 사이에 오락가락 하잖아요.
그것이 잘못이에요.
계속 말 바꾸고 있어요. 그러면 먼저 얘기했던 거는 거짓말이라는 거 아닙니까?
아니, 아니.
후에 드루킹은 텔레그램으로 많은 연락을 보내왔습니다. 당시 수많은 사람으로부터 비슷한 메시지를 받는 저로서는 일일이 확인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후보에 관해서 좋은 기사, 홍보하고 싶은 기사가 올라오거나 하면은 드루킹에게도 전달됐을 가능성, 그건 저는 뭐 배제할 수 없다고 봅니다. 대선 경선 전에 문재인 후보를 돕겠다면서 스스로 연락을 하고 찾아온 사람입니다. 십육 년 아마 중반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의원회관으로 드루킹을 포함해서 몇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일단 이 수사 담당이 윤대진 검사가 참여정부 때 문 대통령과 함께 근무한 사이고, 이주민 서울경찰청장은 김경수 의원과 국정상황실에서 근무했던 사이라 이러다 보니까 이제 올바른 수사가 가능하겠냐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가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그건 너무나 당연한 지적이고요. 이주민 경찰청장 있잖아요. 이번에 너무 웃겼어요.
이 서울청장은 드루킹 김모 씨와 김 의원 간의 텔레그램 대화 가운데 기사 제목과 온라인 주소, 유알엘 등이 있다고 확인하면서도 김 씨가 대부분 일방적으로 보낸 것이고 김 의원이 확인하지 않은 것이 대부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 의원이 이례적인 감사 표시를 한 정도라며 수사 완결 이전의 의미를 축소하기도 했습니다. 김 의원에 대한 수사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 수사의 핵심은 매크로 범행이라며 김 의원에 대한 수사는 너무 앞서가는 것이라며 아예 선을 긋기도 했습니다.
오히려 김경수 대변인 같은 멘트를 날렸단 말이에요. 근데 나중에 그게 다 거짓말로 탄로가 났잖아요. 탄로가 나니까 그때 아주 구차한 변명이 나오는 게 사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이분이 휴가를 갔다 왔답니다. 그래서 십육일 날 기자 간담회를 하는데 이게 시간적 그 이제 여유가 없어갖고 충분히 보고를 못 받아서 이런 실수가 생겼다 이러는데요. 제가 슬로우 시티라는 말은 들어봤는데 슬로우 경찰, 슬로우 폴리스라는 말은 못 들어봤어요. 이게 기동력이 생명인데 어떻게 경찰이 이런 블랙 코미디를 지금 연출하고 있는 거예요.
서울지방경찰청장 이주민 청장 옷 벗는 건 물론이고요. 이 벌써까지 한 행동으로 봐서도 옷은 이미 벗어야 돼요. 그리고 제가 특검 같으면 당연히 구속수사식입니다. 어떻게 이게 구속사유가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제가 보기로는요.
특검 추천 안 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증거인멸을 지금 하고 있지 않느냐 이런, 이런 의심까지 들어요. 더 기가 막힌 게 현장을 압수수색하면서 씨씨티비를 자료를 확보를 안 했어요.
경찰은 지난달 이십일 일 처음 압수수색을 하던 중 증거인멸에 나선 드루킹 김모 씨 등 세 명을 긴급 체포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건물 씨씨티비를 확보하지 않았고 맞은편 건물 씨씨티비도 한 달 가까이 지난 십구 일에야 가져가 야당으로부터 뒷북 수사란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 카메라 다섯 대를 살펴보면 누가 왔는지 지금 김경수 의원하고 브로커와의 관계다. 브로커가 늘 찾아가고 뭐 선거 때마다 왕창 몰려오는 브로커 중 한 명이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김경수 의원이 그 느릅나무 그 빌딩에 최소한 한 차례 이상을 갔습니다. 방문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팔, 구 년 동안 느릅나무 사무실을 운영을 했는데 임대료만 예, 많이 들 때는 월 사백오십만 원 들었다 그래요. 거기다 인건비, 거기 있는 직원들 있잖아요. 인건비 들죠. 체감권 안 내는데 직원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 입으로 일 년에 십일억을 쓴다고 얘기를 했던 사람이에요. 그 이 사람은 다른 직업이 없어요. 김동원이라는 사람이 계좌 추적을 안 했어요. 이 배우가 누군지를 알려면 계좌 추적을 하면 다 드러날. 서울지검 일 차장 또 노무현 정부 때 청와대 근무했던 분이잖아요. 지금 형사부는 일 차장 그 아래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수사하면요, 국민적 의혹이 계속 증폭이 돼요. 제가 보기로는 지금 현 상태에서 빨리 특검으로 가야만 한다. 이 경찰 수사하고 검찰 수사하고 미진하면 특검까지 그거 아닙니다.
지난 대선 직후 드루킹은 김경수 의원을 찾아갔습니다.
드루킹은 오사카 총영사로 특정 인사를 추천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김 의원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전달을 하겠다고 대답했고 실제로 청와대 인사수석실에 해당 인사를 추천했습니다. 하지만 청와대는 해당 인사가 오사카 총영사에 부적합하다고 통보했고 김 의원은 이때부터 드루킹의 반협박이 시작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중요한 거는요, 그 일단 드루킹 그룹이 한 일, 자발적 댓글 부대가 아니고 이건 여론 조작팀이었다는 점, 그게 첫 번째 중요한 거고요. 두 번째는 이 여론 조작 행위하고 김경수 의원을 비롯해서 민주당 청와대하고 일련의 어떤 관계였는가, 그 관계 규명이 두 번째입니다. 근데 첫, 아니, 아니, 첫 번째, 아니, 여기 다 나오잖아요.
여론조작 행위는 등 돌리고 나서부터예요. 그 중요한 거예요.
대선 때 이분들이 뭐 선풀이건 경쟁자 악플이건 간에 이분들이 다 작업한 거 아니에요.
예. 그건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 문제 없다라는 그런 식의 단정하면 안 되는 게, 이 보세요.
정치 댓글은 누구나 달아요.
그게 왜?
아, 보세요.
그런데 김갑수 선생.
그,
그게
아니에요.
아니,
조직적으로 하면 어떤 경우에도 범죄입니다.
아, 아니에요.
선거법이에요.
이 드루킹 그룹들을 보면요, 그 산채라는 데서 수십 명이 말이에요. 다년간에 걸쳐서 먹고 자고 합숙을 하면서 이건 완전히 붙박이 공작소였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통진당의 과거 그 전화 여론조사 그거에 비하면 훨씬 더 죄질이 중한 사건이에요. 지금 요번에 저 보궐선거하는 것 중에 그 서울 송파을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당시 국민의당 소속의 최명길 의원이 그 의원직을 상실했어요. 뭐 갖고 상실한 줄 압니까? 공식 선거운동 기간 전에 에스엔에스 전문가에게 이백만 원을 주고 자기 에스엔에스 홍보를 부탁했다. 이걸로 배지가 날아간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금전이 오갔는지 아니면 자리 그 제공 그 약속이 오갔는지 이게 중대 사안입니다.
그러니까
중대 사안이기 때문에 이건 철저하게 규명을 해야 된다는 거.
규명합시다.
여론 조작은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거고, 그런 점에서 네이버도 요번에 심각하게 반성해야 된다.
자, 근데
예.
휴대전화 백칠십 개는 왜 필요했을까요?
아, 좌우지간에.
그러니까 삼십 명이 합숙을 했으면 휴대전화가 딱 삼십 개만 나와야 될까요?
회원들, 회원. 그러니까 드루킹의 수상한 사람인 거예요.
백칠십 개가 왜 필요?
돈벌이를 하려고 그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의 댓글 활동이 아니라는 게 이것만 봐도 알잖아요.
아니, 저도 저
이게 붙박이 공작소라니까 떴다방이 아니고.
뭡니까? 문재인 후보에게 정말 밀착 수행한 분이고 대변인이잖아요.
수행실장이죠.
수행실장이잖아요. 텔레그램 시그널 다 아시잖아요.
예.
시그널은 아이에스가 이 최고 등급을 부여할 정도로 보안성이 잘 되는 곳인데 왜 옮겨갔겠어요? 두 사람 사이에 비밀이 존재하니까, 공개되면 안 될 문제가 존재하니까 옮겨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시그널이라는 이 프로그램을 사용을 했, 했던 기간, 그래서 열여섯 개가 가고 서른아홉 개가 오고 했던 그 시절이 언젠가 하면 대선 선거 전, 바로 직전인 일월 달에서 삼월 사이입니다. 그러면 이건 나는 그 선거에 개입한 범죄 행위로 누구나 의심할 수밖에 없는 사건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 김경수 의원의 보좌관과 드루킹 사이 지금 오백만 원이 오간 사실이 지금 드러났거든요. 보좌관이 돈을 돌려준 시점이 드루킹 구속 후란 말이에요.
드루킹 김모 씨는 지난 삼월 더불어민주당 김경수 의원에게 보낸 텔레그램 문자에서 김 의원 보좌관과의 돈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김경수 의원 측이나 민주당에서는 단순 채권 채무 관계다. 그다음에 이제 변제가 됐다. 오백만 원 꿨는데 갚았다. 별로 문제될 거 없다. 이런 식인데요. 저는 이건 뭐 상식에 어긋나는 일이고요. 왜냐하면 국회에서 사급 보좌관 되면은 일 년 연봉이 그래도 지금 칠천만 원 뭐 이렇게 될 거예요. 뭐 신용대출 받으려면 오백만 원 금방 그 받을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런 사람들한테 굳이 오백만 원을 땡겨 쓰겠어요. 그것도 이상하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잘 봐야 될 게 저는요, 보통 일반적으로 선거 브로커라고 하면요, 선거 운동을 대신 해주는 대신에 돈을 요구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근데 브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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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로커랜다. 이 드루킹은 <laughs> 그런 류의 선거 브로커가 아니고.
아니에요.
제대로 불렀네.
예?
아니에요. 예.
예. 그게 아니고
제대로 불렀어요.
바로
자리를 요구하는 선거 브로커였어요.
맞아요, 맞아요. 고등부로 아니야, 그러니까
돈은 우리가 알아서 조달할 수 있어. 우리 조직 움직이는 이 댓글 조작하는 이 조작 부대 붙박이 공작소의 운영 자금은 우리 자체적으로 조달할 수 있어. 그 대신 만약에 잘 되고 나면 그때 무슨 무슨 자리를 요구할까. 그런데 저는 백원우 청와대 민정비서관이 드루킹이 추천한 그 모 변호사를 만난 시점이 굉장히 재밌어요.
예, 예.
뭐냐면 드루킹이 구속된 이후란 말입니다.
드루킹.
그럼
예. 어?
무시할 수 없는 존재였다.
그렇죠. 청와대 실세인 백원우 민정비서관이 뭔가 좀 달래기도 하고 뭐 또 해야 되기 때문에 만난 거 아니냐.
그렇죠. 예.
이용주 의원이 민주당하고 협상했잖아요. 협상하면서 상호간에 고소고발한 당직자 그리고 의원들 전부 다 고소고발 다 취하를 하자. 이렇게 합의를 했는데 그쪽에서 이 드루킹 이 사건을 꼭 집어서 보냈단 말이에요. 이 문제를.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예. 합의했을 때는 몰랐, 예, 몰랐습니까?
아, 몰랐어요. 예, 몰랐어요.
드루킹을 콕 집어서 소취하를 해달라고 요구한 게
예.
아, 유, 아니, 꼭 집어서 한 거죠.
아니고요. 아, 그게 아니고요.
유일하게 민간인으로 포함된 사람이 유일한 사람, 유일한
아, 그게 아니, 전혀 아니고요.
그
거예요.
자,
뭐 꼭 안 집었다고 얘기를
명단에 포함된.
명단에 드루킹이란 이름은 존재하지 않고 소송이 걸린 대상 중에서 민간인 그룹들, 이용주 의원하고 얘기를 하면서 여기 민간인까지 다 넣어갖고 싹 정리해버립시다.
합니까, 자꾸.
그래서 주고받은 거예요. 근데 나중에 지금 수사 상태에서 보니까 그, 그 정치권이 아닌 사람들 명단에 드루킹이 있었던 거예요. 이름이 나온 게 아니라 그 그룹이나 그 대표하는 내 안에 존재했던 거죠. 그러니까 그 다들 그러잖아요. 드루킹이라는 사람을 소치해본 기억이 없다.
이게 요번에 이 사건도 지금 왜 터지는 거예요? 무슨 그 평창 단일 그 올림픽 때 단일팀 만들라 해갖고 이 사람들이 매크로 조작해갖고 추미애 대표가 들고 나서서 이거 고발했는데 엉뚱하게 이렇게 걸린 거 아닙니까?
그럼
그러니까 추미애 대표도 이 드루킹 몰랐어요.
자기 조직이면 고발을 왜 해요?
추미애 대표가 고발을 하게 된 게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마치 매크로를 통해서 여론 조작을 하는 이 엄청난 범죄를 보수 집단 쪽에서 하고 있다. 그래서 민주당이 그렇게 해서 기자회견까지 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게 오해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앞에 크게 써붙이고 내놔서 그 이거 우리 지금도 고소고발한다 이렇게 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근데 그 안에 드루킹이 있었단 말이에요. 나는 이래서 뒤집어 씌우려고 작, 작전 부린 것 아니냐.
십팔 대 국회 때 그 인터넷 실명제를 하자고 하니까 그때 박지원 의원님이 원내대표 하시던 민주당에서 저 나쁜
예, 예.
반대죠.
놈이 표현의 자유를 다 없애려고 한다. 그, 그, 그 민주당이 그때 그 책임감을 느껴야 돼요.
나쁜 놈인 건 아니에요.
근데 자,
그때 그 우리가 그 댓글 실명제를 했으면 오늘날 이런 불상사를 예방할 수 있어요.
것 같아요?
나는 이 열린 인사 시스템 하는 데 대해서 웃음이 자꾸 나오는 게, 아니 최순실이가 추천하면 이 국정농단이고, 드루킹 김동원이가 추천하면 열린 인사 시스템 추천제고.
아, 최순실하고 김경수 비교가 안 되지.
그좀 아 최순실이나 차, 아, 차은택이 차은택이가 추천하고 최순실이가 추천하면 국정농단이 돼버리고, 자기 쪽은 방, 방금 우리 김갑수 선생님이 그렇거든요. 자기 쪽은 어떻게든지 다 변호를 합니다. 다 이건 자, 작은 범죄고, 작은 범, 나는 안 그래, 나는 안 그렇습니다.
전 변호사 안 그러세요? 어떻게든 비판해요. 어떻게든.
이른바 산채라고 하는 그 빌딩 일 층, 이 층, 삼 층 일부까지 사용을 하면서 엄청난 비용을 쓰면서 거기서 수없이 여론 조작을 하고, 그리고 경인세닌이 뭐 경공모니 하는 사적 조직을 만들어서 어? 그게 온 그 유세 현장에 다니면서 같이 운동을 했는데 이 조직을 두고 별것 아닌 일이다? 이거 뭐 단순히 브로커다? 브로커는 무슨 브로커?
자, 근데
이건 사조직이고 범죄예요.
제가 저.
적폐청산 하던 대로 하던 대로 똑같이 해야 합니다. 늘 하던 대로.